예, 안녕하세요. 오늘 육영수 여사의 어, 생가지를 제가 방문하고 그 옆에 이렇게 어, 유명한 옛날 조선시대의 어, 옥천 향교를 어, 제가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태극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옥천 향교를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사문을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여기 명륜당입니다. 명륜당. 명륜당 옥천 향교입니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옥천 향교. 어, 이렇게 옥천 향교를 제가 오늘 방문했습니다. 어, 양지바른 요래 남쪽에 잘 위치해 있습니다. 옥천 향교입니다. 자, 옥천 향교입니다. 향교. 옥천 향교. 향교는 조선시대의 지방교육기관의 역할을 했답니다. 여기 뒤편에는 문묘인 대성전과 동무, 서무가 있어 공자를 비롯한 성현의 위패를 모시고 밤, 봄, 가을로 제사를 지낸다는 어, 내용입니다. 지금은 문묘의 제사만 남아 오늘에 이르고 있다 이래 해놨는데, 옥천 향교는 조선 태조 어, 천삼백구십팔 년에 처음 지었다고 하네요. 아, 역사가 오래되었습니다. 명륜당은 세종 이십이 년 천사백사십 년에 지었으며 임진왜란 때 불탄 후에 다시 세웠다. 그 후 여러 차례 수리하여 오다 오늘의 모습을 갖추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향교에서 바라본 자, 향교에서 바라본 이렇게 아주 넓고 좋은 이렇게 자 이렇게 넓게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앞이 자 이 앞에 산은 자청룡산입니다. 이렇게 잘 나와가 있고 이렇게 오른쪽에 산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향교 입구를 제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이 향교 입구를 지금 제가 방문했습니다. 잘 이렇게 돌을 잘 해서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있게 잘 조성해 놓았습니다. 자, 높은 언덕에 이렇게 잘 조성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는 위패를 모신 곳입니다. 자, 이렇게 저 산맥에서 어, 이 산맥을 따라서 쭉 이렇게 내려오면은 어, 바로 여 남향으로 향하는 이 산맥이 어, 지금 어, 옥천 향교를 어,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요 담 너머 요 앞에 요 대나무가 보이는 곳에 여기에 육영수 여사님이 어, 태어난 곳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바로 옆에 이렇게 향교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향교, 향교가 풍수지리에 의해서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풍수지리에 맞는, 전번에도 살펴보았다시피 풍수지리에 맞는 사람이 태어난 자리가 이 나라를 지키면서 충효정신이 뛰어납니다. 사명대사도 어, 풍수지리에 아주 좋은 자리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나라를 생각하고 가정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현재 그 정치하는 사람들은 자기 욕심만 바라고 자기 이득만 취하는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판단 기준이 이 우리나라에 이 법조인들이 많아 가지고 어 정치가 국민을 위하는 정치가 아니고 어 저거 법조계에 있던 그 직업 습성을 가지고 정치를 하니까 이 나라가 제대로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격암유록 남사고 선생께서 삼팔선이 이 분리된다는 것도 오백 년 전에 예언하시는데 어 지금은 어 군 박정희, 그 다음에 노태우, 전두환 이렇게 삼십 년 정치를 하고 어 김영삼이 이후부터 김대중이 해가지고 문민정부라는 그 정치를 했더니만은 어 정권이 법조계에서 어, 어, 그, 저, 군사정권에서 법조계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문민정부는 삼십 년 동안 막을 내리고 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어, 정치하는 그 미륵, 미륵이 정치를 한다고 어, 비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격암 남사고 선생이 언급했듯이 어, 앞으로 미륵이 예, 신의 세계가 삼십 년 정치를 한다고 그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미륵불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과거에 조선이 설립될 때 그때 어 이렇게 그 향교를 지었는 옥천 향교를 제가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성전에 어 이렇게 어 위패를 모시고 있는 이 장소에 에 이렇게 해놓은 목적은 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 미래의 성인이 나타나서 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담고 이렇게 옥천 향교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밥 세 끼만 먹는, 먹고 사는 게 아니고 그 정신을 어, 이 건축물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아주 그 제가 이렇게 산을 이렇게 배경에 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뒷산을 이렇게 제가 한번 찍어 봅니다. 예. 여러분 구독과 영산 해인도를 구입해 주시기 감사합니다.